이제는 방수 방풍, 완벽한 등산복. 다즈몰의 핑야 바람막이는 가을 아우터로서 뛰어난 선택입니다. 특히 레드 색상은 어디서나 눈에 띄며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줍니다. 리뷰어들은 이 바람막이가 등산 시 바람을 효과적으로 막아주고 가벼운 착용감으로 활동성을 높여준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긴팔 디자인 덕분에 쌀쌀한 날씨에도 안성맞춤이며 다양한 사이즈가 제공되어 누구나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주문 폭주라는 이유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. 올 가을 이 핑야 바람막이로 멋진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겨보세요. ANYOU의 봄 가을 자켓은 가벼운 착용감과 뛰어난 방수, 방풍 기능으로 많은 고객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여러 리뷰어들은 이 자켓이 운동할 때 편리하게 걸치기 좋다고 찬사를 보냈으며 특히 산책이나 등산 시 최적의 선택이라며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화사하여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정사이즈로 잘 맞는다는 의견이 많고 한 사이즈 up하면 더욱 여유롭게 입을 수 있다는 팁도 공유되었습니다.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할 포인트입니다. 어떤 계절에도 활용 가능한 이 자켓으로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즐겨보세요. Asure 아웃도어 등산복 여성 얇은 자켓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고객들은 이 자켓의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핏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방수와 방풍 기능 덕분에 어떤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으며 특히 여름철에도 가벼운 소재가 쾌적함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의 폭도 넓어 개인의 스타일을 살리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이 자켓은 데일리 룩뿐만 아니라 아웃도어 활동에도 적합하여 매일매일 멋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단순한 트렌치 바람막이를 넘어서는 Asure의 매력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.